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경제학과 남기동.
저는 고려대학교 서어서문학과 이유나입니다.
이곳이 바로 신촌에 있는 연세대학교인데요.
아, 말로만 듣던 연세대학교 정말 화려하지만 역시 저는 고대가 더 좋네요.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이 과연 어떤 곳인가요?
네, 여기가 바로 연세대학교의 꼭대기, 신촌역에서 무려 삼십 분을 걸어서 와야 하는 대우관입니다. 대우관은 상경대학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곳인데요. 저희가 첫 번째 미션을 수행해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미션을 다 통과하고 연세대를 탈출해야 연고전에 보내준다고 하네요.
고연전 아닌가요?
연대와 고대, 고대와 연대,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시작. 쿱스 김연아. <laughs>
되게 빠르시네요.
쿱스 어?
어,
김민정 연대신
연대시라고요? <laughs> 아, 선배님 죄송합니다.
이민정 선수.
와, 박민정 선수. 와, 최민정 선수.
어, 어 맞아요.
어!
어느 학교인지도 말씀해 주세요. 되게 유명한 영화 배우와 성함이 똑같으세요.
와, 장동건.
쿱스 강동원?
어, 와, 제가
쌍화점 그죠?
송지효?
땡.
<laughs> 나도 송지효 생각했는데.
쿱스 성시경.
와,
나영석 피디님. <laughs> 쿱스 아
와, 제이와이피.
네, 제대로 된 이름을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쿱스
잠깐만, 잠깐만.
박진영 피디님.
<laughs> 제이와이피 아니실까? 와, 나 이거는 제가 빨랐습니다. 아닌가요?
가위바위보 할까요?
네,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전현무 선배님.
쿱스 이지혜.
와, 이영애.
쿱스 이승혜.
와, 이지혜.
이기혜?
땡.
이 기회요?
<laughs> 아까 하셨는데.
와, 이영애. 아까 했어요? 이영애. 와, 이지혜. 아, 죄송합니다.
쿱스 이연혜.
오.
이인혜.
네, 맞...
와.
아, 연세대학교.
아니요, 고대 졸업생.
아, 고대.
<laughs> 누구시?
쿱스.
<laughs> 아, 아시고 좀. 왑 선배요? 아, 잠깐만. 왑!
선배님.
손범수 선배님.
네. 끝났습니다.
와.
미션 일 번에서는 십삼 대 십일로 쿱스팀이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제가 점수를 집계하는 동안 장소를 이렇게 이동했는데 혹시 어딘지 아세요, 여기?
아, 여기 사진으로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연세대학교의 중심, 제일 유명한 곳 아닌가요?
음, 맞습니다. 연세대학교를 창립하신 언더우드 선생님 동상, 언더우드상 앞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쪽지 찾아주세요.
오.
진짜
나 진짜 하나도 안... 어, 찾았다. 저기... 저기밖에 모르겠어.
네.
연세치킨.
네, 정답입니다.
아, 찾았다. 거... 쪽지 치우지 마세요.
안 치웁니다.
아, 그래? 없어졌어, 막. 있었는데.
파란 게 있는데.
아, 어, 뭐야? 아이씨.
네, 뱃노래 정답입니다.
아, 뱃노래 알았는데.
어.
응?
네, 정답 말씀해주세요.
민족의 아리야.
네, 정답입니다.
아, 민족의 아리야. 그건 바로 맞출 수 있는데.
남주동 씨, 좀 앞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아, 아.
끝났어요.
와, 진짜 어렵다.
와, 이거.
찾았다.
미션 이에서는 고대가 일 점 오, 연대가 이 점 영일이로 연대가 승리했습니다.
혹시 고대의 캐치프레이즈 뭔지 아세요?
자유정의 진리.
자유, 정의, 진리. 저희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 둘, 셋, 여섯, 아홉, 열, 열.
여섯.
와.
와, 이거. 열.
뭐?
여기. 숨 바퀴 도는 것 같아.
아, 반대쪽으로 돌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잠깐만.
여기.
아.
네, 저번 미션에서는 쿱스팀이 두 번 모두 맞추셔서 쿱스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와.
치킨 한 마리 튀겨주세요. 바삭바삭하게 튀겨주세요. 우우. 연세 치킨 튀겨주세요.
아, 이러고 끝나면 모르겠는데요.
이러고 끝나는 노래 아니었나?
<laughs> 끝나는 노래 아닌가요, 이러고?
어.
어?
어떻게 튀겨드릴까요?
KUBS, 쫀득쫀득하게 튀겨주세요.
자, 힌트 드릴게요.
<laughs> 아닌가?
땡땡하게, 땡땡하게, 껍질은 땡땡하게.
와, 촉촉하게 쫀득하게 껍질은 바삭하게.
KUBS, 바삭하게.
땡!
<laughs> 짜릿하게? 아닌가요? 치킨이.
좀
아! 아, 아 쫄깃 아니라며. 어? 아, 자, 자씨. 나이가 미쳤나봐.
쫄깃하게 껍질은 바삭하게.
와.
촉촉하게 쫄깃하게 껍질은 바삭하게.
왜 처음 듣는 노래?
처음 듣는다고요? 연고전에서 많이 들으실 거예요.
아, 오케이.
와.
네.
식인종에 가마솥은 끓는데.
땡! 갈로를 말해주세요.
아, 진짜.
식인종의
와. 식인종에 유후.
땡!
식인종에 워후.
땡!
식인종에 우후. 가마솥은 끓는데. 아, 연세.
정답입니다. 미션도 쿱스팀이 승리하셔서 현재 스코어가 삼 대 일로 고대팀.
삼 대 일이요?
와,
마지막 미션인데 삼 대 일이면 이미 승부가 결정된 거 아닌, 아닌가요?
저는 좋습니다.
자신감이 와.
자신 있습니다.
<laughs>
<laughs> KUBS, 고대, 아, 연대 사랑한다 연세.
네.
고대,
땡!
합스. Yes!
아,
고대 민족의 아리아.
네.
연대 연세여 사랑한다.
네, 정답입니다.
어, 아까도 사랑한다 연세 했는데.
아까 고스카에서 했잖아요. <laughs>
연, 이번에도 연대 걸 모르.
저도 고대 거밖에 못 들었어요.
밤에 노래가 많아요. 오늘 밤새 일요일은 밤이 좋아.
그러게, 오늘 밤새 토요일은 밤이 좋아. 맙스.
네.
연대 이 밤의 끝을 잡고
땡!
그런 노래가 있나요?
그런 김주한, 김주한 씨가.
있어요? <laughs> 잘, 잘 모르겠어요.
이 밤의 끝을 잡고.
아! KUBS. 연대 All Night.
땡! 오늘 하루 밤.
어?
KUBS. 오.
아, 미치다!
네. Only Tonight.
땡!
아니.
연대! <laughs> 와, 왜 이걸 몰랐지? One Night Only. <laughs> 고대는 뭐였죠?
네. 땡!
어? 와, 잠깐, 고대 뭐였지?
연대 One Night Only. 고대 포에.
와!
아. 드디어 정문까지 왔어요.
네,
오는 길이 진짜 험난했네요.
그렇죠. 저희가 많은 게임을 했는데 점수가, 최종 점수가 어떻게 되죠?
최종 점수는 사 대 사로 아직 동점입니다.
오, 네.
생각보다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해봤는데 저희가 패션 점수를 고려해서 쿱스팀에게 승리를 주기로 했습니다.
아,
와, 제가 사실 촬영을 위해 이 하키 레플리카를 따뜻하신 고대 학우분께 빌려왔습니다.
아, 빌리신 거예요?
네.
이걸 위해서?
네. <laughs> 와.
와, 이거는 제가 인정합니다.
어.
와, 연곰. 예, 한번 꺼내보세요. 진짜 귀엽거든요, 이거.
연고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헐. <laughs> 너무, 너무, 와, 너무 귀여워요.
와, 와, 너 진짜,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고려대에 데려가서 잘 키우겠습니다.
음, 아들 팔려가는 심정으로 <laughs> 보내드리겠습니다, 연고. 오늘 이렇게 연세대에서 미션 수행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진짜 생각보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너무 재밌었고, 또 고연전 가기 직전에 이렇게 응원가와 학교에 대해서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았어요. 다음 고연전, 제 고연전에도 제가 승리한 것처럼 꼭 연세 치킨을 만드시길 선수들을 응원합니다.
연고전으로? <laughs> 연고전으로? <laughs>
<laughs>
저는 이번에는 완패를 했지만 <laughs> 다음 다가올 연고전에서는 저희 선수들이 필승, 전승, 압승하실 거를 믿고 그러면 정기전으로 떠나볼까요?
떠나볼까요?
안녕.